레위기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뽀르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리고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에 병을 진찰할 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음혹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것이요 피부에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1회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1회 동안을 가두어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열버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오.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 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오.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이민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오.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오. 그가 이미 부정하였는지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을 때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오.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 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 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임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오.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왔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오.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얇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털이 없고 피부보다 얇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 이민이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되었는데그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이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대민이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흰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얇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그는 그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기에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이민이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음혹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오민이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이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오미의 환부가 피부보다 음뭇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 그 오무 한 자를 1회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오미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를 수로만 털이 없고 피부보다 음뭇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것이요 제사장은 오무 한 자를 또 일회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오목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오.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룩이라 그는 정하니라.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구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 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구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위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것이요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나병색점이 발생하여 털로세나배옷에나 배나 털에나레나 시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나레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의 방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오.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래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이나 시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하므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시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의복의 나래나 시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빤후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열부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오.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부사를 찌니라. 네가 빤 의복의 나르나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터로세나 배우세나그 나르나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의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레유기1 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아가 진찰할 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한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현목과 홍색실과 우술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새 하나는 흐르는 물위 질그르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현목과 홍색실과 우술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도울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를 머물 것이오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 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 없는 어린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흠 없는 어린 남녀 한 마리와 또고운가루십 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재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망문 여호 앞에 두고 어린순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들이대 여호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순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의 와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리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깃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그 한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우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의 정결함을 받을 자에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속건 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이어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들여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오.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재를 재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수녀 한 마리와 소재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 /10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녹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들기 둘이나 집비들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 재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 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오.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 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오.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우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오. 그 손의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우 앞에서 그를 위하여 숙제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죄로 한 마리는 소죄와 함께 번죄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정결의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것이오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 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음혹하면 제사장은 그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일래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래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오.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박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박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오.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 지니라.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오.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즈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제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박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하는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오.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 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요술초를 가져다가 그새 하나를 흐르는 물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형목과 우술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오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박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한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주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